안녕하세요. 인천 지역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성실한 부동산입니다. 소개할 매물은 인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. 토지는 삼십 미터와 이십 미터 도로에 접하고 코너에 위치합니다. 건물은 일 층 기준으로 구백이십삼 제곱미터, 같은 면적으로 오 층까지 건축 가능합니다. 해당 매물은 자동차 관련 업종과 제조 공장 및 사옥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며 매수 후 전체 사용하거나 영상과 같이 필지 분할 뒤 일부 매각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매매 가격은 대지 기준 평당 천이백만 원으로 사십칠억 구천만 원입니다. 토지 현장 방문 및 다른 문의사항은 공삼이 오칠이 칠삼삼삼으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외 공개하지 않는 매물도 많이 있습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